건배. 안녕하세요. 아님말고의 나경입니다. 오늘은 버킷리스트의 1차 목표였던 우정바프를 끝내고 술도 한잔 하면서 그 바프 찍었던 후일담도 이야기하고 이것저것 뭐 이야기하려고 여기 왔어요. 같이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얘기 좀 해볼까요? 칭찬을 한다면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 거? 고생했다. 수고했어. <laughs> 셀프 칭찬. 솔직히 나는 바프 찍으면서 가장 좋았던 게 술이 좋기도 하지만 건강이 걱정되잖아요. 근데 바프 안 찍었으면 진짜 알코올 중독자 됐을 것 같거든요. <laughs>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. 나의 바디 프로필 하면서 가장 큰 수확은 매일 먹던 술을 끊은 거예요. 지금 매일은 안 먹거든요. 왜냐면 진짜 3년? 거짓말 안 하고 3년 동안, 이거 진짜 좀 창피하기도 한 얘기인데 3년 동안 매일 밤마다 술을 마셨거든요. 이게 아마 지금 스탑 안 했으면 이게 3년이 5년 되고 5년이 10년 됐을지도 몰라. 그러면 진짜 알코올 중독자 됐을 것 같아. 그 우울증이 좀 오래 알았어요. 우울증을 좀 오래 알아갖고 그러다가 헬스를 시작했는데 헬스 선생님이 자꾸 푸시하는 거예요. 자꾸 이렇게 좀 사진 좀 이렇게 찍어보지 막 이러는데 저도 드는 생각이, 아, 내가 지금 호르몬도 먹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완경도 됐는데 지금이 제일 예쁠 나이겠구나. 그래, 어차피 이렇게 운동하는 거 찍어보자. 이래서 찍게 됐어요. 처음 찍을 때는 뭐 식단으로 기준 말하는 운동을 늘 하던 거니까 식단은 5주를 진짜 빡세게 했거든요. 정말 선생님 시키는 대로 정말 뭐라 그러지? 해로운 거 몸에 해로운 거 하나도 안 먹었어요. 뭐 짜고 매운 거 하나도 안 먹고 몸에 해로운 탄수화물은 아예 안 먹는다든지 철저하게 식단 지키고 술도 하나도 안 먹고 진짜 완벽하게 거의 주변에서 보면 대회 나가냐 뭐 이런 식으로 철저하게 식단하고 5주 동안, 그리고 마지막 사진 찍기 파이널 한 뭐 3일에서 5일 정도는 수분도 다 빼고 되게 철저하게 준비했고, 두 번째 바프 때는 몸이 좀 만들어져 있는 상태니까 훨씬 수월했고 식단도 2주밖에 안 했고 수분도 안 뺐어요. 사진 찍기 위한 관리법 중에 하나가 이게 운동이나 이런 걸로 안 빠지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은 좋은 레이저들이 많거든요. 그런 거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질문 주시거나 이런 거는 따로 다 답변해 드릴게요. 그런 것들은 좋은 레이저가 많아요. 레이저의 도움을 좀 받긴 받았어요. 레이저.
그러니까 막 이런 거 이런 걸 못하겠어. 그러니까 포즈를 못하겠어. 그게 제일 힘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바디 프로필 준비하면은 그 자기가 찍고 싶은 사진을 많이 찾아보세요. 찾아보고 그 포즈 연습을 100번, 1000번 하세요. 아니면 되게 어색해요. 이게 모델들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야. 처음 찍을 때는 그런 얘기를 하도 들어가지고 내가 찍고 싶었던 포즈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사진을 되게 많이 찾아봐가지고 연습을 하고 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첫 바프 보면 몇 가지 포즈가 있잖아요. 그런 연습하고 찾아보고 갔던 포즈예요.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해내서 그냥 그 동작 같은 거 어려운 거 그대로 해놓고 찍었단 말이야. 근데 <laughs> 이번에는 모델이랑 같이 찍고 그래서 처음 찍어봤으니까 나도 포즈를 할 수 있겠지? 이런 말도 안 되는 자만심을 가지고 <laughs> 갔던 거야. 그래서 정말 이렇게 서 있었어. 프로모델이니까 이렇게 저렇게 해서 채연 씨 덕분에 몇 개 건졌지, 채연 씨 없었으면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못했을 거야. 오늘 뭐 바프 찍은 후기 말씀드렸는데 이게 첫 시작이 힘들지 하면 할 수 있거든요. 모두들 자신만의 아름다운 사진도 한번 남겨보시고 이렇게 해보면 굉장히 또 자기만의 또 다른 추억을 남길 수 있잖아요. 한번 해보자고요. 뭐 아님 말고 어때? 지금까지 아님 말고 나경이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안녕.